선택 이천십육 해달라고요? 아, 저거? 이거? 선택 이십, 이천십육 덱? 저건 판드랄로 어, 하는 덱인데요. 선거기간이 끝났습니다. 아쉽게도. 한 제가 며칠 전에 많이 했었는데 아쉽게도 선거기간이 끝나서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없게 됐어요. 저거 삭제를 안 했네. 까먹고. <laughs> 저건 이길 수가 없어. 개꾸려요. 예. 완전 구져가지고. 선거기간 끝나서 다음 선거기간에 강화시켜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나 일, 이, 네, 일 티어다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굴단! 그 상대는 알레리아!
선거 맨날 참패해서. 알레리아.
엘프의 힘 앞에서 전무하세요.
아, 나왔다. 아, 쳤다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가져갈게요. 어둠을 등지다 덱. 이거 나오면 지거든. 내 영웅 능력을 흑마법사 카드를 다 다른 집으로 바꾸는 것이요. 일단 요거 하나 내고
방랑자여, 안녕하세요.
인사하네.
반갑다.
반갑다. 월량님은 그냥 모든 게임 하시는 거예요. 별의별 게임 다 하시던데. 맞습니다. 아무거나 다 합니다. 저는. 바로 교체해주세요. 어? 아, 잠깐만. 아, 이거 하사관으로 죽이고 가면 완전 very good인데? 일단 이 정도까지는 이득을 볼게. 아무리 등지다가 중요하다고 하죠. 필드 먹으셨고요. 그 다음에 어둠 <laughs> 나가면 완전 죽이는데 꼭 등져야 됩니까? 다른 <laughs> 직업으로 가야 됩니까? 흑마 좋은데? 등지는 덱 맞긴 맞는데 여기서 이제 술사, 양꾼 같은 걸로 바뀌면 좋은데. 아, 화염인부 이거 탁 나가면 탁 좋은데. 등질게. 알았어, 알았어. 어, 드루이드로 변신했네요. 오, 뭐야 이거. 하수인 하나한테 이를 부여합니다. 야수면은 카드를 야, 너 야수니? 어둠의 야수다. 와, 야수 아니야? 어둠의 야수잖아. 아, 까워라. 어? 까비. 근데 야수 종족이 아니야. <laughs> 퍽덧이 나오면 어떡하지? 그냥 해. 카드 필요 없으니까. 맞아! 오! 완전 노퓨처다. 이거 드로우 어떡하냐. 그럴 줄 알고 제가 흑마 카드 빼고는 다 드로우 카드로 해놨습니다. 요그샤론 이 강 덱이거든요. 속사. 그럴 줄 알았어. 드로우! 어, 뭐야. 아, 선택 이천십오. 수액괴물 혹은 빈마나 수정. 수액괴물 혹은 빈마나 수정.
이 땅은 날 섬긴다.
빈마나 수정. 등지다 하면 이제 각종 카드들이 일 코 줄어서 나오거든요.
괜찮아, 괜찮아. 약 빨어, 약 빨어. 난 드루이드야. 이제부터 드루이드입니다. 여러분들 저 흑마 얼굴 보지 마세요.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어. 내가 더 헷갈리거든. 난 이제부터 드루이드야. 알겠습니까? 전 이미 바꿨어요. 새로운 직업을 갈아탔다고. 나 드루이드야. <laughs> 아 진짜 나왔어 이 녀석. 안 한댔지 내가. 이 선택 이천십육 선거기간 끝났는데 이 녀석이 왜 나왔어 지금. 지금 나오면 안 되는디? 일단 내. 일단 내고 이거 죽여. 이거 죽이고 일짜리 나오죠. 묘묘기로 하나 죽이고. 아 그냥 어흥으로 죽일 거야. 아, 나 어흥인데. 어? 이겼는데 근데 벌써 십사야. 제 피 왜 저러지? 응? 이게 어 아까 선택 이천십육 대이거든요. 내 선택된 카드들의 두 능력이 모두 발동. 그러니까 선택 수액괴물이나 비만의 수정 획득하는 걸 두 개 다 발동시키는 것이지. 완전 좋죠. 어, 아 까비. 저런 게 나오네.
분노를 느껴라.
아, 어, 센데 이 덱? 괜찮아? 어, 내가 다시 요즘에 좀, 어? 컨트롤이 좀 늘어났나? 괜찮은데? 응? <laughs> 이겼어. 등지고 이겼다고. 등지고 이긴 적 얼마 없는데. 뭐 나오더라? 이 수액괴물?
대단하군요.
야우스!
행복하세요.
야우! 간다! 올라간다. 등지고 이겼어. 십칠 급이야? 아, 큰일났다. 너무 떨려. <laughs> 십칠 급이야. 한 번 더 이기면 십육 급, 십오 급까지 가겠는데. 아, 역시 월초가 좀 빡셌던 건가?